떨림을 치료하는 약을 쓸 때 이게 뭐 어떤 검사를 통해서 파킨슨이다 이렇게 판정이 나면 파킨슨 약을 써요. 근데 그게 아닌 경우에는 이 본태성 진전에 주는 약이 뭘까요? 신경을 안정시키는 약이에요. 신경을 안정시키는 향정신성 의약품이란 말이에요. 그러니까 이 약은 어떤 고장난, 자, 차가 고장났어요. 차가 고장났는데 고치는 작업을 근본적으로 해야지 다시 탈 수가 있잖아요. 그러니까 조금만 그냥 뭐 그 근본적으로 고, 고치지 않고 대충 수리해서 내보내면 어떻게 돼요? 밖에서 또 큰 사고가 나, 나겠죠. 그죠? 그러니까는 우리가 치료하고자 하는 근본적인 목적은 이 떠는 신경 자체를 탄탄하게 보강하는 거예요. 탄탄하게 보강하는 거. 이제 신경을 안정시키는 약을 쓰게 되면 이게 이제 좀 마음을 느슨하게 안정시켜주고 그다음 몸을 좀 이완시켜주고 이런 효능이 있다 보니까는 일시적으로는 약을 복용했을 때 덜 떤다는 생각이 들 수가 있어요.